네, 인천 강화군 석모도 수익형 온천 호텔입니다. 강화군 삼산면 매음리고요. 실전용 면적은 오십육 점 일 제곱미터입니다. 이 층 나와 있고요. 준공은 내년 오월 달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팔천구백만 원이고요. 임대 예상가는 월세 백십만 원, 이 년 차부터는 월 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네, 오늘 준비하신 매물 인천 강화구 석모도에 위치한 수익형 온천 호텔입니다. 온천 호텔 저희가 네, 한번 입장권부터 살펴볼까요?
네, 일단 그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익숙하지 않은 그러한 매물과 익숙하지 않은 지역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네.
이제 그 서울 가격들이 좀 많이 올라서 이제는 수익형 모델을 좀 찾아가는데 좀 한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보시면 장시간에 걸쳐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좀 재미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아나운서님, 석모도가 어딘지 아십니까?
왠지 인천에 있는 섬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laughs> 석모도, 석모도의 뜻이 이제 보통 어, 돌이 많다라고 좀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음,
이게 이제 저소, 조선시대 때 여기 석모도에 돌이 많았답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돌을 채석을 해다가 그 온돌장 있죠?
네.
구들장. 온돌장을 만들어서 이 이제 그 대감집이나 이 임금한테 납품을 했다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를 돌, 여기 돌석자가 아니고요. 자리석자. 좌석할 때 자리석자의 털모자.
아,
그래서 이 털처럼 고운 조, 아, 자리, 자리, 털 같은 그런 자리를 제공하는 섬이다 해서 석모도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음.
어, 강화도 하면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오 대 섬이죠. 뭐 제주도, 뭐 거제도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섬이 상당히 큽니다. 바로 이 강화도 옆에 석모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이 강화도 우리 역사, 뭐 병자호란부터 뭐 삼별초, 참 이 고려시대 때 여기가 어, 잘, 평, 평시에는 그 패양, 패양 군주들의 여기 어떻게 보면은 뭐 감옥살이 같은 귀양지였고, 전시나 이렇게 국가가 이렇게 비상사태에는 이 이때 당시에 강화도가 수도가 됐던 그런 곳인데 참 역사도 유래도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강화도가 그 서, 강화도가 어디에 있고 석모도에 어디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적으로 보시면 일단 서울시청에서 이렇게 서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 강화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려다 보면요, 한강을 따라다 가보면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한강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이게 한강이죠. 위에 임진강에 내려오는 물이 이게 서해바다로 이렇게 흘러 내려갑니다. 그리고 내려가는 경로가 교동도라든가 이게 있는데 여기에 또 이렇게 보면 석모도를 끼고 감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물 따라 흐르는 섬이다라는 그런, 그런 유래도 있고요.
근데 오늘 소개하는 부분은 석모도, 어, 우리 강화도에 지금 현재 연간 관광객이 사백만 명이 넘게 들어오는데 석모도로 배표를 끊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백만 명이 넘는다 합니다. 그런데 요 석모, 석모도, 요 서, 석모도에 드디어 다리가 내년에 개통된다고 하니까 이제 아쉽게도 석모도가 이제 육지가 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땅을 가시는 분들은 가격이 올라서 좋겠지만 추억을 가지시는 분들은 뭔가 좀 언짢지 않겠느냐 생각해 보겠고요. 오늘 소개하는 온천 호텔의 위치는 해명산이라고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여기에는 그 유명 두 가지가 있죠. 해명산하고 낙가산, 삼봉산 두 개가 있는데 낙가산 밑으로는 그 유명한 보문사가 있습니다. 선덕여왕님께서 만들었던 그 선덕, 선덕여왕 시절 신라 그때 만들었던 이 보문사가 지금 현재 그대로 현존하고 잘 보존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보면 해명산, 여기 가장 높은 산입니다. 석모도에서 그 밑으로 보면은 보문 선착장 쪽으로 내려오면은요, 여기에 드디어 온천이 나왔다는 겁니다. 온천 이따 얘기 들어보시겠지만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국보급 온천이 나왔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 고대로 가면은요, 이 바다의 바닷물이 이렇게 이게 지구의 맨틀 작용을 하면서 화산이 일어나면서 바닷물이 막 갇혔답니다. 그 저쪽 함경도까지 뭐 황해도까지 이르는 엄청난 물이 잠겨가지고 그게 수만 년 동안 걸러지면서 조, 나쁜 건 가라앉고 좋은 미네랄과 좋은 성분들만 올라왔는데 요게 또 데워진 거예요. 섭씨 육십 도씨로 데워져 있는데 그 물이 어느 날 파보니까 땅바닥에서 온천이 펑펑펑 쏟아져 가지고 온천 개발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국보급 온천이 드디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온천을 활용해서 온천 호텔도 만들고 또 온천 또 주변에 리조트도 만들고요. 거기 골프장도 만들고 또 그 골프장 옆으로 주택 민가, 주택가도 만들어서 거주 지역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석모도를 한번 좀 공부를 좀 하시는 차원에서 가져왔고요. 이 물건을 아시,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석모도 이 지리적 여건 앞으로 개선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계속 개발 호재를 통해서 설명을 더 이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섬으로 가는 다리가 개통 예정인 이제 온천 호텔 만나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강화도나 이 석모도의 호재로 작용할 소식 알려주시죠.
예, 일단 이 강화도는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라는 부분이고요. 서울에서 일상에서 고단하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쉴 때 내려가려면 경부고속도로 타고 너무 많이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쉴 데 마땅한 데 없습니다. 뭐 골프 치러 가기도 마땅한 데 없고 또 여유롭게 해수욕이라도 하고 싶은데 바다로 내려가려면 멀, 멀겠죠. 여기 한 시간이면 가능한 곳입니다. 거기에 삼산 연육교라는 게 이제 앞으로 생깁니다. 지금 공사를 제가 갔다 와봤는데요. 내년 팔월이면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공사가 굉장히 많이 지었는데 위치적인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밑에면 여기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연안 연안 여기 강화 터미널에서 외포리 쪽에서 석포리로 이렇게 넘어와서 한 오 분 배를 타고 오는데 바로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에 여기에 지금 다리가 만들어진다. 이 연육교가 만들어지면 이제는 더 이상 섬이 아니겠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돌면은요, 바로 삼, 이 삼산면 일대를 보라, 돌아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다리가 놓아지면 당연히 지가 상승이 예상될 것으로 보이고, 이제는 배를 타고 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서울에서 여전히 한 시간대로 접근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온천욕도 즐기고 또 저희로는 여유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개발 호재적인 면을 함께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이번에 이제 온천 호텔 좀 생소할 수 있으니까 건물 특징에 대해서도 한번 알려주시죠.
예, 일단 건물은 호텔 지역, 보통 보면은 그 외국 같은 게 나가 보면 뭐 스위스라든가 또 아니면 뭐 에게 쪽에 가보면은 예쁜 이 층짜리 하얀 건물에 그런 건물들이 있는데, 오늘 소개하는 분, 그 지금 호텔도 이 층짜리로 지은 서양풍의 그런 리조트 형태의 호텔로 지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개별로 분양을 하는데 땅도 개별적으로 나누어 주고요. 그 다음에 호텔은 어 지금 현재 원룸 형태 호텔과 방 하나와 이게 있는데, 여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온천 호텔이다 보니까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오른쪽 상단에 보면 이게 푸른색 있죠. 여기는 이제 온천수를 받아서 온탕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스파를 만들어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온천욕을 자기 집에서 즐기듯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온천의 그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 이 온천이 지하에서 바로 올라오는 물을 직접 공급한다는 거죠. 그래서 집에서 들어오면 구조적으로 보면은요, 어, 거실이 크게 있고요. 그리고 응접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 스파를 할 수 있도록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 온천탕을 만들어주고요. 덥겠죠? 그래서 오른, 왼쪽 편으로는 이렇게 발코니를 만들어서 이 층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몸을 좀 식힐 수 있는 그런 거 만들었고요. 또 오시면 또 잠, 잠도 자야 되겠죠. 다락방에다가 방 하나를 만들어서 잠을 주무실 수 있는, 숙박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돼 있고요. 밑에 또 여기 콘도미니엄처럼 저 화장실과 그리고 욕실이죠. 욕실과 그 다음에 어, 여기에 또 부엌, 이거는 치킨, 키친, 키친을 만들어서 이렇게 좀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그렇다면 이 온천 호텔의 투자 포인트, 또 어떤 분들이 투자하면 적합할지 알려주시죠.
예, 이게 이제 그 특히 월 수입을 원하시는 분들 또는 온천욕을 즐기시는 분들이 직접 거주형과 숙박형 나눠져 있었는데 오늘 소개하는 부분은 숙박형입니다. 그래서 월 수익을 논하시는 분들한테 투자를 권하고 싶고요. 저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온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온천이 지금 현재 이 개발이 되면은요, 어, 농도가 초고농도 성분인데 보통 우리 일 리터당 우리 혈액에 약 팔천, 팔천에서 팔천 피피엠, 팔천 밀리그램의 성분이 들어있는데 오늘 소개하는 요, 요 온천의 그 성분은요, 이만 육천 밀리그램 들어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삼투압을 들어가면 우리 몸이 가면 둥둥 뜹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몸에 들어가게 되면요, 요 성분이 이만 육천 밀리그램에 들어있고 우리 몸에는 팔천팔백 그램에 있으면 삼투압장에서 우리 수분을 밖으로 나가고 온천에 있는 미네랄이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고농도 온천의 그런 부분인데, 이러한 온천은 일본에도 없답니다. 일본도 있긴 한데 일본에 뭐 이만 밀리그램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 한 사백 개 정도의 온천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거의 다 천 밀리그램 이하입니다. 그런데 요 강화도에서 나오는, 석모도에서 나오는 온천은 거기에 이십육 배, 이만 육천 밀리그램이 나온다는데 그 성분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은요, 굉장히 그 많습니다. 어, 여기에 보면은 마그네슘이라든가 나트륨, 칼슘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좋고요. 이 우선 성분들로 인해서 이 많은 분들, 특히 요즘 일본 분들이 많이 오시고 지금 현재 여기에 가서 보면 직접 온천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셔서 발 족욕이라든가 이런 체험을 할 수 있고 물을 맛을 보면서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다른 그 일본, 특히 일본 분들이 그, 그 온천을 좋아하는데 중국 분들도 이제 온천을 좀 맛을 들였다 하거든요. 그래서 관광자원을 좀 개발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 수안보 온천이라든가 일본 온천을 비교하면 온도가 대부분 온도가 사십팔 도, 이십삼 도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나오는 온천은 육십 도 시작이 된다는 부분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굉장히 뭐 유명한 온천들로 보면 어 여기 좀 도표 나가고 있지만 총 성분량이 육천칠백 또는 뭐 천이백, 천 이렇게 되는데 이만 육천, 무려 일본의 엠알 잘난가 보다 성분이 이만 미트, 이, 이, 이만 정도가 이만 밀리그램보다 더 많다라는 부분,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재밌는 게가요.
이 온천에서 물이 콸콸콸 저절로 쏟아 나오는데 여기는 보일러를 뗄 때 여기, 여기 석유, 석유라든가 이런 석탄, 이런 석탄으로 들은 그런 재료 사용하지 않고 순수한 온천수로 물을 보일러를 돌려서 집을 따뜻하게 데우기 때문에 그야말로 청정지역 계속 여-, 이, 지어지, 이어갈 거라는 그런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분양받으신 분들은 또 내가 직접 사시는 분들은요, 보일러를 평생 살, 평생 동안 물을 제공을 하고 수도요금에 한 삼분의 이, 삼십 퍼센트 가격으로 공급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만큼 보일러 기름값 또는 에너지 전기비용 이런 부분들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석모도로 온천욕을 <laughs> 즐기러 가고 싶은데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온천 호텔 가격적인 부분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죠.
어, 여러분도 한번 온천역 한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아나운서님도 한번 모시고 가고 싶은데, 어, 여기는 그 가격은 지금은, 어, 이 땅과 그리고 건물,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 일 층과 이 층 건물이 있는데 그걸 다 드리는 게 아니고요. 네 개 층이 있으면 일 층, 이 층, 그 다음에 이 층 부분을 이렇게 나누어서 분양한다, 이렇게 보시고요. 어, 가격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지분을 팔십팔 점 구사 제곱미터, 약 이십칠 평을 등기를 넘겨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공유 지분이 이십오 점 일사 제곱미터가 포함되어 있고요. 전용, 전용 면적은 무려 삼십 점 육일 제곱미터, 그리고 실전용 면적 오 층에 방과 어디 이런 것까지 다락방까지 만들어준 거 보면 약 전용 면적이 실평수는 십칠 평입니다. 그리고 준공연도는 오천, 시천, 어, 내년 오월, 이천십칠 년 오월에 예정돼 있고요. 오늘 분양하는 매물은 이 층 중에 이 층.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부분인데, 그 방 하나, 거실 하나, 호텔이면 방 따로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방 하나가 따로 있다라는 그런 부분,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거, 각 방마다, 그리고 온천 스파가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욕실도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도 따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온천공 보유회사가 직접 책임 준공하고 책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월세, 월세를 매, 어, 매달 백십만 원씩, 내년 오월부터죠. 백십만 원씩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이 년이 지난 이 년 차부터는 매달 백이십 퍼센트의 확정 수익을 계약상으로 드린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칠 퍼센트, 팔 점 이 퍼센트 정도의 확정 수익이 약정되는 그런 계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가 일억 팔천구백만 원이고요. 여기에는 부가세까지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월세 부분 백십만 원은 부가세가 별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천 강화군 석모도 수익형 온천 호텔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전문가는요, 차원 부동산투자연구소의 차윤원 대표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 집 마련 고민 해결부터 부동산 투자 전략까지 세워드리는 부동산 따라잡기 어떠셨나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